그 다음에 23분 정심행선분입니다. 그래서 이 저 뭡니까? 4페이지예요. 여러분들이 이 능정업장분 말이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심생멸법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존재 원리성을 바로 꿰뚫어 보는 그런 그 통찰력을 가지게끔 해주는 이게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정심행성분이라. 다시 수보리야, 이 법은 평등하여 높고 낮음이 없으므로 이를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라 이름하느니라 그랬거든요. 이 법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본래 청정 자성 불성, 우리의 본성을 말하는 건데, 이 본성의 그 법은 말이지 높고 낮음이 없다는 거예요. 다 개유불성이기 때문에, 모두가 불성을 갖췄기 때문에 보편적인 것이고, 또 피장부 아장부이기 때문에 기능이나 효과나 똑같이 우리가 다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 심성 속에. 예. 그런데 그 심성이 다 갖추지가 있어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라고 이름했다 하거든요. 이제 이것이 여기서 말하는 지금 아뇩다라 삼막삼보는 뭘 말하냐면은요, 정심을 말하는 거예요. 정심. 정심은 이 깨끗할 정자가 들어갔으니까 뭐라고 봐야 됩니까? 예? 아까 말씀드렸잖아. 이 깨끗할 정자가 들어갈 때는 뭐로 봐야 된답니까? 텅 빈 공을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공은 좋고 나쁜 공이 아니고 옳고 그른 공이 아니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공이다 이 말이야. 그러한 반야에서, 여기서 정심은 청정 반야를 말하는 거예요. 그 반야에서 그대로 행선한다 이 말이에요. 선행을 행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보현행원이거든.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자기 스스로의 세탁과 정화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남을 제도하고 뭘 한다고 하면은 그건 자기 식의 고무줄법이 돼가지고 자기 업의 어떤 경험으로 인해 가지고 적절하게 맞춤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거는 언제든지 사람을 병들게 만든다는 것이지. 왜? 궁극적인 그 본분의 실체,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반드시 우리는 깊이 고뇌해야 되기 때문에 화두를 들고 의정을 돈발해가지고 공안에서 힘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힘을 얻는 것이 그게 정심이고 거기서 선행을 조건 없이 베푸는 것을 갖다가 행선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똑같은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불법은 그렇게 복잡하게 그렇지 않아요. 선법은 더군다나 더 아주 간단하게 요약해서 탁탁탁 요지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선이 현대에 더 잘 사람들에게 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응용을 잘하고 이거를 갖다 현대인 셀러맨 그 모든 그 지식인들에게 다가갈 때 그 수준에 맞게끔 아주 심플하게 이 선을 잘 이용하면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그들과 같이 공감하면서 그들을 교화할 수가 있는 법이 이 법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자기 자성을 확실히 비우고 자기가 어디 묶여있지 아니하고 자기가 활달자재한 반야지혜를 자기가 얻었으면은 그 사람은 어떤 누구를 만나도 교화가 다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명예욕도 없고 재물욕도 없고 애욕도 없고 출가자는 다 그게 기본이야. 그게 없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다 다가갈 수가 있고 누구에게나 다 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재물욕과 무엇과 명예욕과 무엇이든지 조금이라도 붙들리다 하면은 그거는 법을 쓰게 되면은 반드시 조작이 들어가고 과시욕이 들어가고 또 나름 권위가 들어가고 뭐 별별 짓을 다 하는 거야. 조작 부리는 거지. 그러면 그 조작 안 부리도 농부가 그 허수아비는 어떡하라고 그걸 이 양반은 그 옷 벗기가 그 한마디에 그냥 막 그 대단한 활이지. 그러니까 뭐 몇십 년 수행한 허주스님이 그냥 그 꼼짝없이 그냥 당하는 거잖아. 그 조금 더 사심이 없는 거야. 바른대로 이치대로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평등하다고 그러니까 이걸 잘못 새기면은, 아이, 그러면 부처나 우리나 중생이나 말이지. 열반이나 생사나 다 평등한 건데 한바탕 꿈인데 말이지. 닦을 거는 뭐 있고 또 닦는 놈은 어떤 놈이 닦습니까? 무한대. 막 이런 식으로 경안이 안 열리면은 당전으로 보는 거야. 그러면 안 돼요. 아, 평등한데 뭘 닦습니까? 닦기는 똑같은 평등인데. 이치에 맞잖아요.
이 경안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아도 없고 인도 없고 중생도 없고, 에? 아상, 인상, 중생, 수자상을 말하죠. 일체 선법을 닦으면 곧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느니라. 지금 제가 말한 거잖아요. 에? 아도 없고 인도 없고, 또 중생도 없고 수자도 없다 하는 말은 명예도 없고 명예욕도 없고 또 재물욕도 없고 애욕도 없고 또 뭡니까? 모든 말이지 나라고 드러낼 만한 아욕이 전혀 없는데, 없으면은 그 없는 마음을 가지고 화두를 들으라는 거예요. 그게 발심 아니에요? 여러분들 전부 다 그거 가지고 기본 갖추고 지금 화두의 자복에 앉은 거야. 선유에도 그거 기본으로 갖추고 가지고 자복에 앉아라 했지. 그거 10만 8천리 3천리 밖에 내던지고 자복에 앉아라 했거든. 선유에서는. 그럼 그거 이 소리예요. 이거. 아상인상 중생 수자상 없이 말이지. 명예욕, 권력, 뭐 요즘 다 한 소식 했다 해도 그 자리 더 눌려 붙으려고 말이지 별별 방법을 다 쓴다든지 그 이런 거 여러분들이 딱 보면 알잖아. 아, 저 한 소식하고 그 공심을 받고 진공을 받고 반야의 세계를 저 사람이 칼을 들은 사람인데, 아, 저 사람이 쓰는 걸 보니까 영 이거는 중생심이다 이 말이야. 아, 아니잖아. 여러분은 지금 이거 다 명예 뭐고 다 전부 다 저버렸잖아. 저버렸는데 출가할 때 왜 출가했어요? 그런 그물에서 다 벗어나려고 출가한 거 아니에요? 그래 벗어나려고 출가했는데 절집에 들어와서 보니까 자기 확신이 없고 자기 안심인명을 못 얻고 자기 신심이 청정한데 계속 그 믿음이 유지가 안 되니까 중간에 와서 허물어지면서 다시 세상에서 싫어서 버린 걸 갖다가 다시 와서 주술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또 이제 절집에 들어와 가지고 줄 설락하고 명예 얻으려고 하고, 그리고는 권력을 누리고 있고 재물을 얻으려고 하고, 그게 전부 다 뭐야? 냄새를 피우는 일이다 이 말이야. 수보리야 말한 바 선법이라는 것은 여래가 설하되 곧 선법이 아니고 그 이름이 선법이다. 여기 지금 말하는 모든 말이지 아상, 인상, 중생, 수자상, 뭐 좋은 법, 선법, 악법 할 것 없이 일체 모든 중생심으로서 있었던 일이라든지 또는 그 중생심도 떠나가지고 또 지고지순한 그 참으로 그 선법이 내가 되어가지고 금강경에서 말하는 반야바라밀의 세계에 내가 완전히 들어갔다 하더라도 그 반야바라밀의 세계에 완전히 들어가서도 거기에 반야바라밀 세계라는 것이 관념이 전혀 없다 이 말이야. 전혀 그것이 자기한테는 없다 이 말이야. 그리고 선유에서는 이걸 뭐라고 그랬어요? 선유에서는 너희들이 투철한 믿음을 가지고, 무슨 믿음? 공안에 대한 믿음. 그리고 내가 왜 병든 여우 새끼냐 하고 분심을 일으킨다 이 말이야. 그 분심을 일으켰잖아요, 현척 스님이. 그리고 또 뭡니까? 믿음과 분심과 화두 3대 원칙이 뭐예요? 어? 뭐라고 이야기해 보세요. 깊은 신심이라는 것은 자기가 본래 부처라는 믿는 것을 신심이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이 분심과 신심과 이 이 의정이 다 갖춰서 투철해서 여러분이 깨달았다 손 치더라도 뭡니까? 고봉이 파놓은 우물에 빠졌다고 그랬잖아요. 이건 뭔 소식이냐 이 말이야. 이건 뭔 소식이야. 아르마니로 가지고 짜맞추지 마. 이거는 바로 알아버리는 되는 소식이야. 그래서 제가 먼저 항상 이 발심을 중요하게 여기고 이 신심이 청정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대승경전의 금강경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 그걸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비유로서 한 가지 해드릴게요. 발심이 얼마만큼 중요하고 바른 정견이 얼마만큼 중요하고 정말 정말 자기가 부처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 얼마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내가 비유로 말씀을 드릴게요. 옛날에 어떤 농부가 산에 갔어. 산에 갔는데 독수리 알이 있더라는 거예요. 독수리 알 아니라 해도 좋아. 송골매 매 알이라 해도 좋아요. 그 독수리 알을 떡 보니까 탐이 나서 주워와가지고 이 농부가 암닭이 알을 품고 있는데 그 안에다 넣어준 거야. 예? 그러니까 암닭은 모르잖아. 모르니까 계속 품었잖아. 품었는데 부화가 되는데 병아리도 나오고 독수리도 나왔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병아리 독수리가 나왔는데 이제 이게 독수리도 병아리 새끼가 된 거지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자라다 보니까 어느 날 독수리가 그 닭장 위를 쓱 돌면서 암닭이든 뭐 쑥닭이든 <laughs> 독수리 새끼든 무엇이든지 눈에 띄면 이제 차고 가려고 위에서 돈다 이 말이야. 도니까 어미닭도 병아리도 전부 다 그냥 막 띠뚱띠뚱 막 숨기가 바쁜 거야. 그런데 참 기가 차는 게 그 독수리 새끼도 똑같이 병아리 새끼와 같이 숨기가 바빠. 법을 모르면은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말하는 것이 뭐냐? 바른 정견을 갖추어라. 그 정견의 의미가 뭐냐? 농부가 그 독수리 새끼에게만은 니는 암닭 새끼가 아니다. 니 본래 독수리 새끼다. 니 본래 독수리다. 너는 본래 독수리야. 그거를 일러줬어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에게 제가 계속 이 강의를 해오면서 정견, 본래 성불, 보살 행원 여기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할 일은 궁극적으로 가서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여기 온 것이다. 무슨 테크닉 앉아서 익히는 거 이런 거 뭐 어떻게 하기 위해서 온 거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자선의로서 하근기니까 자선의로서 그 마음의 고요를 갖다가 우리가 여여하게 챙길 수가 있고. 그런데 공안은 행주자와 어묵동정이잖아. 한 군데 묶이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중요한 것은 뭐냐? 중요한 것은 정견을 갖췄느냐 안 갖췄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독수리 새끼에게 농부가 니는 본래 병아리 새끼가 아니야. 니는 본래 업보에 끄달리고 업에 응? 목을 매는 그런 니는 본래 중생이 아니야. 니는 본래 부처야. 부처가 나타나면 그대로 바로 잡아 쓸 수 있어야 된다. 니는 그런 기능과 그런 효과와 그런 모든 것을 공덕성을 다 갖추고 있다. 이 농부가 이 이야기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런데 농부가 아무 말도 안 할 때는 그게 뭡니까? 니는 뭐 병아리 새끼는 니는 똑같다. 이거거든. 그러니까 이 독수리 새끼가 어떻게 창공을 나를 수가 있어요. 그 독수리 새끼가 어미 독수리를 봤을 때, 아, 나의 본래 고향은 저기구나. 내가 창공을 나르는 저기서 내가 모든 세상을 열어봐야 되겠구나. 이게 탁 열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돈오돈수가 되는 거야. 어?
탁 열려버린다 이 말이에요. 이런 바른 정견을 잘 갖춰가지고 여러분들이 공안 화두를 들고 참선을 해야 어느 날 여러분들이 돈오가 되고 돈오가 그 자체가 돈수가 된다는 말은 보현 행원을 그대로 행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깨닫기는 깨달았는데 알기는 지견이 열렸는데 전혀 대사회적으로 또는 일상생활에서 조건 없이 전혀 보살행, 보현행이 나오질 않는다. 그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 뭐 하는 건데 그거? 그 몇 푼어치 되는 건데 그게? 누가 그거를 갖다가 인정을 해줬냐고. 세상에 어떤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고 필요한 보살이 되어서 그걸 갖다가 다 지견을 열어주고 그 사람의 안심 인명을 얻게끔 해주고 그렇게 조건 없이 계속 우리가 행할 때 그게 참으로 보살이고 부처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독수리의 정체성을 바로 가르쳐주고 그걸 확신을 심어주고 그 믿음을 심어주게끔 선자가 후자에게 가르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만날 닦아가지고 이놈의 그 업을 갖다가 없애가지고 한다는데 그 업을 어떻게 없애요? 내가 있다고 인정을 해버렸는데 어떻게 없애느냐고. 내가 인정을 했는데 있다고 분명히 인정을 했는데 인정한 것이 굳어져 버렸는데 그걸 어떻게 없애느냐고. 없애려고 하는 그놈이 인정한 그놈인데 어떻게 없애요? 병든 마음으로 어떻게 병든 마음을 치료를 하느냐고. 그래서 바른 정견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독수리 새끼가 바로 창공을 날라버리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오전 첫 시간은 이렇게 이제 마치시고, 오후부터는 이제 이 선요가 좀 구분 구분으로 우리 또 이제 선운장 스님께서 제가 시간적으로 그리 많지는 않다 그러니까 스님 선요 또 강의도 전에 많이 하셨으니까 선요에 몇 구절만이라도 그 요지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이 선요를 군데군데 제가 좀 이렇게 짚었습니다. 그래서 오후부터는 내일까지 이 선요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